오! 오! 예. 오. 네. 아유. 올. 어제 안 오셔가지고 루틴 안 됐잖아요.
그래서 오늘 보러 왔어요.
그냥 좀 떠 짜가지고 편안함. 아유, 저한테 계속 이 총이 쥐어주는 것 같아요. 잘 어울려요? 총 있습니다. 물 없다 지금.
네가 다 썼잖아.
에이. 만땅이요. 감사합니다.
아, 오랜만에 왔으니까 이거나 받아. 아, 저기까지 안 가네. 이제 많이 약해졌네 이거. 뭘 마이씨, 뭘 마이씨.
투심으로.
투심인데? 앞바람이야. 와, 너무 좋아.
이렇게 여기
이거 워팩 끝나면 나 가져가면 안 되나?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NC다이노스의 손아섭 선수가 축하의 꽃다발을 전달해 주셨습니다. 자, 김재욱 선수의 150세이브 달성 기념 촬영 함께하겠습니다. 자, 박병호 선수에게도 역시 KBO 임재석 경기 운영위원님께서 기록 달성 하시겠습니다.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자, 이어서 나는 단장님께서 기념 일자와 함께 발표해 주십시오. 하나, 둘, 셋.
야, 잘했다. 야, 바운드 안 맞는데. 바운드 안 맞았어. 거기서 막 미쳤어.
됐다! 나이스!
너무 불편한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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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일단 되게 오랜만에 또 타점을 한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되게 좀 기쁘고요. 그리고 이제 동점타 쳤을 때는 되게 또 짜릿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좀 기분 좋은 하루였습니다. 제가 볼 카운트가 좀 몰려 있었는데 그 이제 투 스트라이크 되면서 오히려 뭔가 좀 갑자기 느끼는 게 있었었나 봐요. 투 스트라이크인데도 칠 수 있겠다라는 이제 느낌이 들었는데 이제 상대 투수가 좀 이제 실투를 딱 던져주면서 이제 좋은 결과 있었습니다. 아니요, 못 봤어요. 그거는. 네. 정신이 너무 없어가지고 일로 나와가지고 호연이가 이제 딱 나가면서부터 뭔가 이제 찬스가 나한테 오겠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아서 그 대기 타석부터 집중을 하고 있었고 그 집중력을 좀 잃지 않으려고 했는데 이제 그 결과가 좀 좋은 결과로 또 이어졌고 또 민혁이가 이제 또 뒤에서 볼넷을 나가줌으로써 인해서 이제 또 상철이 형이 기회를 얻어서 또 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해서 호연이랑 이제 민혁이랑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제가 수비를 나가 있을 때 좀 상황을 좀 예측을 좀 많이 해주는 편이에요. 민혁이한테 이제 좀 뭐 성우 형이 몸쪽 승부를 하고 있으면 이제 민혁이가 이제 우익수에 가 있을 때 이제 왼손 타자 이제 이러면 몸쪽 승부를 한다 뭐 이제 이런 얘기를 해주고 센터에서 봤을 때 초구를 칠 것 같은 좀 타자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러면은 뭐 초구를 친다 뭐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서로 얘기를 많이 하고 좀 민혁이가 더 편해하지 않나 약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민혁이가 가끔 저한테 얘기를 하는데 이제 지난 3년 시즌 동안 이제 144경기를 다 나갔었고 이제 민혁이가 올해 좀 많이 나가면서 어떻게 이제 144경기를 이제 세 시즌 동안 나갈 수 있었냐고 좀 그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런 부분을 이제 민혁이가 올해 좀 많이 느껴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저는 좀 안 좋아도 그냥 참고 나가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이제 민혁이의 좀 어떤 부분을 좀 자극하지 않았나 이제 그렇게 생각해서 이제 민혁이가 그렇게 말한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정말 많은 이제 kt 팬 여러분들이 찾아주셨는데 이렇게 오늘 또 정말 짜릿한 이제 끝내기 승을 이제 할 수 있어서 되게 기분 좋았고 또 많이 찾아주시지만 더 많이 찾아주시면 저희가 조금 더 좋은 모습 그리고 좋은 결과로 이제 보답해드릴 테니까 또 팬 서비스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야구장 많이 찾아주시고 kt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 박병호 선수 뭐 물총 하나 쥐어주나요? 올라가나요? 자, 잠시 안내 말씀 너무 중요한 얘기예요.
자, 그럼 준비하시고!